스토리에이의 세 번째 전시 거품멍 전은 전회차 매진이라는 기대 이상의 성과를 기록하며 한 달간 7000명이 넘는 고객들을 만났습니다. 매일 같은 시간 샤워기를 틀고 거품을 내어 몸을 씻는 아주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을 새로운 시선으로 포착하여 극대화하고 시각, 청각, 후각, 촉각과 같은 다양한 감각으로 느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
입구에 내려가면서부터 옛날에 이제 많이 맡던 향이 나니까 어렸을 적 이렇게 좋았던 기억들이 자꾸 새록새록 떠올라서 되게 추억 돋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들어갔습니다.
버블워크에서는 욕실이 아닌 전시 공간에서 대형 거품을 마주하는 색다른 즐거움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
거품놀이가 솔직히 어렸을 때만 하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재밌었고 이제 다 크고 나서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었잖아요.
헤드폰을 쓰고 가만히 앉아 거품이 생기고 또 사그라드는 순간의 모습을 감상하면서 묘하게 기분이 좋아지는 낯선 소리에 집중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센트 사우나는 어두운 조명과 뿌연 안개로 가득 채워서 향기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도록 연출해 보았습니다.
여기 와보니까 이제 거품멍이라는 새로운 단어도 접하게 됐고 향기도 직접 맡을 수 있어가지고 해피바스가 이렇게 뭔가 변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센트 아틀리에에서는 해피바스 오리지널 컬렉션의 7가지 향을 직접 시향하고 나의 감성과 취향에 맞는 향을 보다 쉽게 이해하고 찾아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원하는 향을 골라서 직접 리필 용기에 담고 나만의 라벨을 꾸미기까지 다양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
해피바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예전부터 있었지만은 그냥 고정적인 이미지가 있었거든요. 오늘같이 체험할 수 있는 전시회는 되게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공병에 가져갈 수 있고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제가 어떤 향을 가져갔는지 제가 적어서 가져갈 수 있어서 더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오늘 와서 전시회에서 본 거는 지금 세대에 맞춰서 디자인 패키지도 나오고 향도 조금 다양하게 나와서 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게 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
거품멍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해피바스라는 브랜드가 행복의 이미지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.